대한민국의 강대한 미래를 향한 끝없는 자주국방을 위하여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KF-21 전투기에 탑재할 국산 엔진 개발 소식이 전해지며 전 세계의 이목이 다시 한번 집중되었다고 합니다. 한국은 전투기 자체 개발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전투기 엔진까지 우리 기술로 독자 개발하겠다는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방위사업청의 청장은 국산 전투기 KF-21에 장착할 엔진을 독자 개발을 시작했다는 계획 진행 소식을 밝혔습니다. 이와 비교해 KF-십육이나 에프 십오 케이 등의 미국산 전투기들은 고장 부품에 대한 해외 수리에 최대 사백 일까지 걸리는 경우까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항공전자 계통의 수리 부속은 해외산 부품의 지원 기간이 이백 일 이상 걸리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이러한 문제가 심각했었습니다. 가장 구하기 어려웠던 타겟팅 포드 등의 항공전자 장비는 미국에서 운영 중인 장비가 아니기 때문에 유럽에서 수리 부품을 구하기도 어려웠고 다음 세대의 미국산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 전투기도 이러한 문제가 동일하게 발생할 것이 뻔하기 때문에 한국 공군은 KF-21 전투기를 배치하기 전 과거 선례를 생각해 모든 부품 국산화를 완료해야만 합니다. 최근 여의도 국회회관 제일 조 방위산업회의실에서 열린 공군전력 발전 방향과 노후 전투기 조기 교체 방안 세미나에서 KF-21 보라매의 자체 개발 성과를 넘어 엔진과 같은 핵심 구성품 독자 개발에도 과감히 도전 중이며 약 만 팔천 파운드급 추력을 갖춘 엔진을 통해 항공 분야 세계 강국으로 한 단계 더 도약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KF-21 전투기에 장착되는 엔진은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이 개발한 에프 사백십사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산 엔진이 적용되어 있다는 이유로 사우디나 아랍에미리트 같은 중동 지역 해외 수출 시에는 미국이 합법적으로 방해를 할 수도 있는데요. 타국의 기술을 사용할 경우 해외 수출의 제한뿐만 아니라 기술 개발 제한 등 여러 방면에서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어느 나라든 기술만 있다면 국산 기술만을 적용하여 제작하고자 할 것입니다. 이에 국가기관인 방위사업청에서 나서서 독자 기술 개발에 대한 필요성을 강조하며 독자 개발을 진행하는 것이죠. 특히 현재 KF-21 블록원은 완벽한 스텔스 기능을 포기한 대신 강력한 무장력과 민첩함을 장점으로 삼고 있다며 최근 천문학적인 유지비와 고장 등 다수의 문제로 인해 미국조차 오 세대 전투기 양산을 주저하는 시점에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선택한 한국을 주목해야 했고 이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 본격적인 양산에 접어들게 된다면 지금부터 십 년이 지난 시점에 한국의 영공은 무려 백 대 이상의 업그레이드판 KF-21이 수놓게 될 것이며 이러한 방식은 중국 영공에 새로운 압박을 가할 요인으로 분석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전에도 국산 엔진 개발에 대한 필요성은 다들 느끼고 있었지만 방위사업청장의 발표로 인해 독자 개발에 대한 관심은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올해 초에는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한국항공우주위 인사회에서 제트기급 첨단 엔진 개발을 적극 진행 중에 있다고 밝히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언론에 속속히 등장하며 상승세를 보였던 적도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에 전투기 엔진 국산화에 대한 국민들의 기대와 관심이 그만큼 커지기도 했습니다. 한 산업통상자원부 관계자는 일만 칠천 파운드급 이상 첨단 엔진 개발은 KF-21 전투기 블록원 탑재할 목적으로 진행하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로 인해 KF-21 보라매 전투기에 대한 세간의 관심이 더욱 커지며 최초로 국산 엔진을 적용한 최첨단 전투기로 거듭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 역시도 커졌는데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고도의 정밀기계 분야 핵심 기술을 바탕으로 항공엔진, 방산 시큐리티 파워 시스템, 산업용 장비 아이티 서비스 사업을 포함한 다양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항공기, 엔진 제작 기술을 보유한 항공구조 전문기업입니다. 특히 지난 유월 발사에 성공한 누리호의 모든 엔진을 제작했으며 현재는 기술 제휴를 통해 KF-21 전투기에 장착되는 에프 사백십사 엔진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최근 한화그룹은 한화디펜스와 한화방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렇게 세 개의 회사로 분산되어 있던 우주 방위산업계를 한화에어로스페이스로 통합해 지상에서 항공우주에 이르는 종합방산 기업으로 육성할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이번 인수합병으로 한국의 록히드 마틴으로 거듭날 것이며 이천삼십 년까지 글로벌 방산 탑텐 기업으로 키우겠다는 당찬 포부를 밝혔습니다. 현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KF-21 보라매 전투기 국산 엔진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에는 이만 천 파운드의 출력을 가진 엔진이 쌍발로 장착되며 엔진 조립 과정은 극히 일부 공정을 제외하고 대부분 수작업으로 이뤄집니다. KF-21 전투기뿐만 아니라 군수 항공 엔진은 종류가 다양하고 규격과 기준이 제각각이며 대부분 소량 생산하기 때문에 자동화 적용이 어렵습니다. 또한 아주 간단한 조립 절차에도 엄격한 규격과 기준이 요구되기 때문에 기술자의 숙련도와 엄격한 품질 검증이 필요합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경우 경력 이십 년 이상의 마스터 기술사 기능장 등의 고도로 숙련된 엔지니어들이 작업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국산 엔진 개발이라는 어려운 과제도 수행할 수 있는 것이죠. 회사 관계자에 따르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당장이라도 고성능의 전투기 엔진 국산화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기술 개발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향후 발생할 수 있는 정치, 외교적 문제 등에 주의하면서 지속적으로 이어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엔진뿐만 아니라 다양한 부품을 국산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특히 KF-21을 세계 전투기 시장에 뉴브랜드로 내놓을 계획이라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여러 기관 및 기업이 협력하여 노력하고 있기에 KF-21 보라매 전투기의 성공은 불보듯 뻔한 결과인 것 같습니다. 전 세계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KF-21 보라매 전투기가 실전 비행을 무사히 마치며 우리 국방력은 물론이고 항공우주산업에 있어서 큰 전환점이 될 것이라 평가받았죠. 최근에는 폴란드 등의 세계 각국에서 계약 관련 얘기가 들려오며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현재 KF-21 전투기는 여러 차례 시험 비행을 진행하며 개발 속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과거 비행 일정에 차질이 생기는 건 아닌가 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우려와는 달리 시험 비행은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 항공 엔진 및 전체 부품 국산화 완료라는 어려운 과제 역시 성공이 코앞으로 다가온 것 같은데요. KF-21 보라매 전투기는 그동안의 시험 비행에서 우수한 성적을 받아왔습니다. 이륙과 비행 착륙이 모두 원활했으며 초기 구조 건전성 시험에 관한 세 가지 임무도 정상적으로 수행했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그동안 주로 비행했었던 사천 일대를 벗어나 남해 상공에서 하늘에 떠있는 일정 시간을 충족하며 성공적인 비행을 마쳤다고 합니다. 앞으로 비행 영역을 계속해서 확장해 나갈 계획이며 각종 안전성 성능, 공대공무장 적합성 등을 점검한 뒤 이천이십육 년까지 개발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이후 이천삼십 년까지 우리 공군에 백이십여 대를 공급해 노후화된 전투기를 모두 최첨단 전투기 KF-21로 교체할 예정입니다. 다른 나라의 도움 없이 오직 우리나라만의 기술로 세계 항공산업을 이끌어 나갈 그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